신이시여, 제가 부름을 받을 때에는 아무리 뜨거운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. 그리고 신의 뜻에 따라 저의 목숨을 잃게 되면 신의 은총으로 아내와 우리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. 액션! 그 뉴스에서 그 사건을 접하게 됐고 전 국민적으로 큰 사건이었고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너무나 큰 비극이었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죠. 우리 국민이 다 소방관 분들한테 어떤 미안함이 있잖아요. 그 이야기를 좀하고 싶어요. 진심을 다해서 대본을 봤던 기억입니다. 왕관 분들의 흑호와 로고 후보 같은 것들은 알고 있었지만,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우리를 늘 지켜주시는 분들이시잖아요. 나라면 정말 두려웠을 것 같다. 원래 불을 무서워해요. 내가 두려워하는 거기 때문에, 그거를 극복한 사람에 대한 좀 존경심이 있는 거죠. 위험한 상황 속에서 서로의 안전을 지켜줘야 되는 호흡들이 이번 작품에 빛났다고 생각합니다 배우들이 좀 똘똘 뭉쳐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구서더 진실되게 연기하려고 힘을 합쳐서 찍었던 영화입니다 그분들의 애환을 잘 녹여내기 위해서 멤버십 드레닝도 많이 하고 현장에 좀더 더 많이 집중하는 분위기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현장이 난이도가 좀 있고 상대 배우를 의지하고 의존할 수 있는 장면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다. 감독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모든 배우들에게 칭찬을 되게 아끼지 않고 배우의 호흡을 굉장히 존중해 주신다. 각자에 대한 챙겨줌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연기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무엇보다도 감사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저 장면을 어떻게 찍었지? 세트와 현장을 구별할 수 없을. 소방관 분들이 화재 현장 들어가면 이렇게 바닥을 거의 기어 다닌다고. 그 마음을 알것 같았고. 눈앞에서 바지가 일어난다는 걸 본다는 게 신경은 아니기 때문에. 초 극도로 어떤 긴장적인 어떤 상황들이 좀 있었던. 다 아, 같이 막 어떻게 하지 막 이러면서 위험했어요. 우리가 아무리 CG가 발달해다고 하더라도 현장에 불이 없으면 안 돼요. 불이라는 게 안전하게 하려 해도 그게 순식간에 번지는 거기 때문에 물론 안전하다는 어떤 전제 때문에 마음은 졸이긴 했지만 안전했으면 좋겠다는 라 마음이 굉장히 컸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소방관 <목소리> 여러분 이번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피와 땀그 노고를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스태프가 배우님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짧게 응원 드리는 게 얼마나 힘이 될까 싶은 마음도 드는데요. 부디 건강하십시오. 저희가 밤과 낮 구분 없이 평화로운 시간을 낼수 있는 것 정말 든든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늘 감사합니다. 누군가의 가족, 친구, 사랑하는 사람 우리가 기억해야 할그 이름 소방관. 2001년 가장 빛났던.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억하겠습니다. Thank you. Remember you.